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법률 꿀팁을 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법률 행위를 하게 되죠.
그렇죠.
서류도 많이 작성을 하고, 그러면은 서명, 뭐 기명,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뭐 서명 날인, 뭐 기명 날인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많이 있죠.
그래서
예.
계약서도 많이 쓰니까.
네. 그래서 하다못해 우리가 뭐 인터넷 신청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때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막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도대체 뭔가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뭔 말인지도 모르겠고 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일단 서명. 서명은 뭐냐?
네.
필체로 이름을 쓰는 거예요.
이름 쓰는
아,
내가 직접 박성민 이렇게 쓰면은 이게 바로 서명이 되는 거죠.
음, 서명.
음,
기명은 뭐냐? 내 필체로 쓴다는 부분이 빼고 그냥 이름을 쓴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음,
워드로, 워드 같은 걸로?
네.
음,
예를 들어서 서류에다가 박성민이라고 타이핑을 친 다음에 프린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경민이 대신 계약서에다가 박성민이라고 써주면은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어쨌든 이건 내가 쓴 건 아니긴 하지만 나의 이름이 써졌으니까 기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아,
음,
이게 법률 효과가 좀 달라요. 이름을 쓰고 도장 찍고 이러는 거는 결국 본인이 한 게 맞냐, 요걸 확인, 확인하기 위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서명은 이름 쓰는 것만으로도 본인 확인 효과가 좀 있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필적 확인 이런 거 하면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기명은 제가 마음대로 어디 가가지고 손병구 이름 써가지고 어 손병구가 돈 낼 거예요 이러고 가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기명은 그 하나만으로 효과가 있다기보다는 보통 뒤에 날인이 많이 붙습니다.
음,
날인이 뭐냐?
음,
날인은 그냥 도장을 찍는다는 의미예요. 도장은 그럼 무조건 인감도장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말 그대로 어떤 형태든 도장만 찍으면은 날인으로 인정이 됩니다.
막도장도 되고요.
그쵸? 그리고 이제 무인으로 대체할 수도 있어요.
음,
무인은 말 그대로 지장으로 찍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서명 날인, 기명 날인, 이걸 굳이 왜 구분을 하냐?
음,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의 민법을 만드신 분들이 종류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이때는 서명만 해도 된다, 이때는 서명 날인을 해야 된다, 이때는 기명 날인만 해도 된다, 이렇게 다르게 놨어요.
예, 예. 아,
이렇게 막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법률 효과가 나타나는 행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유언장을 쓸 때 유언을 남기는 방법도 되게 여러 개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내가 직접 손으로 쓰는 게 있고, 어디 공증을 받는 것도 있고, 녹음을 할 수도 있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자필로 유언장을 쓴다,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은 성명을 자서하고 날인을 해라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성명을 자서, 내가 스스로 쓴다는 얘기죠.
네,
결국 서명 날인이 되는 거죠, 이거는.
음,
그리고 이제 공증을 한다. 그럼 그때는 서명을 하거나 날인까지 필요 없어요.
네.
아니면 기명 날인을 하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내가 내 이름을 쓰고 도장을 안 찍어도 되고, 물론 도장을 플러스로 찍어도 상관없죠.
어, 그거 더 좋겠지, 그러면.
네. 최소한의 요건이 서명이라는 거니까.
음,
아니면은 컴퓨터로 박성민 쳐가지고 도장만 내가 찍거나, 아니면 지장을 찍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법률 행위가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건들이 있다는 거죠.
음, 음,
만약에 제가 자필로 쓰는 유언장인데 마지막에만 박성민을 컴퓨터로 프린트를 하고 제가 지장을 찍었어요.
네,
제 지장 찍은 거 맞아요.
응,
그리고 주민센터 가면은 제 지문이 등록이 돼 있잖아요.
응, 응.
비교해보니까 제 지문도 맞아요. 근데 그래도 형식적으로 법이 요구하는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유언장은 무효가 돼버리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명, 기명, 날인 이게 뭔지 의미를 기억하셨다가 필요한 상황에 딱 맞게 잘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안 그러면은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어요.
그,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조금 말이 헷갈리긴 해요. 비슷비슷해가지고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길게 말씀드리면 딱 세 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서명, 내가 직접 내 이름 쓰는 거.
음,
기명, 남이 내 이름 써주거나 컴퓨터로 프린터 쓰거나 뭐 상관없이 어쨌든 내 이름만 나오면 됩니다. 날인, 도장 찍거나 지장 찍는 거.
음, 음.
감사합니다.